하늘을 달리는 우리 꿈을 보아라.
게임을 뛰지 않는 회원님들은 가족들이 발목을 잡아서 이걸 해서
하늘을 지키는 우리 힘을 믿으라.
오늘 그 동호회 활동 많이 못하시는 분들도 제가 어, 가서 십 분을 오늘
죽어도 또 죽어도 겨레와 나하라. 가슴 속 끓는 피를 저 하늘에 뿌린다. 하늘은 우리의 일터여 싸움터. 하늘은 우리의 고향이었던 무덤. 살아도 되살아도 정의와 자유 넋이야 있고 없고 저 하늘을 지킨다.
경남지부가 왜 우승되지? 죄송합니다. 경남지부. 경남지부 인원이 안 된다고 나한테 보고해놔놓고 왜? 알겠습니다. 우승 경남지부, 준우승 경인지부. 잠시 쉬었다가 십팔 시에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승용차는 놔두시고 버스로 만찬장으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정을 해드릴 테니까 신경을 쓰시고 좀 들어주십시오. 각 지부장님, 총무님들, 총무님들 집합 앞으로.
다른 분야도 제가 오늘 회장님 대신해 가지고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또 이 로카피스에 있다가 이렇게 또 제가 대표이사라는 영예를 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회원님 가족분들 보십시오. 그리고 그냥 그리고 조항수 선생님이 해주실 겁니다. 조항수 선생님 부탁합니다.
사람은 음주 가져가지고 술이 있으면 노래가 음식을 깔아주면 절대 안 합니다. 나중에 노래 끝나고 나면 안 시켜준다고 끝에 합니다. 그죠? 예. 대한민국의 선,
오는 삥삥삥삥삥삥 다음날 우리 ROKAFIS 십일 주년을 축하하기 위해서 전국에서 그리고 멀리 해외 제주도에서 그리고 어, 내일이면은 인터넷으로 그 해외에서까지도 성원해 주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기도는 참 진짜 배 피보다도 더 차갑습니다. 우리 수석 부의장님들, 그 심사위원들 차려! 경례! 바로 자, 우리 그 심사위원장님으로부터 심사 기준을 먼저 한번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병 이백삼십칠 기 박동철입니다. 저를 잠깐이나 소개해 보겠습니다. 저는 전에 전 수석 부회장을 맡았던 박동철 이백삼십칠 기입니다. 말이 길어지면 재미가 없고 오늘 심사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심사 기준은 아무리 노래를 잘해봐야 호응도가 없고, 그 다음에 참여한 지부에 단합된 소리가 없으면은 그건 백날 불어봐야 그건 빵점. 그 다음에 노래가 끝날 때마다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 박수 개수 점수는 우리도 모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가지 평가 기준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 댄스!
너 빈자리 채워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제 너를 내 비단치고 언제까지나 사랑할까봐. 네가 해줄게. 의심가 뭡니까 하실까 아닐까 헷갈리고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나무 남쪽 하늘 아래 형제 이 몸을 기다려 멀리 방향 낯선 거리.